자, 오늘의 주제는 자꾸만 생각나는 남자 특징입니다. 어느 순간 그 사람에게 눈길이 가고 머릿속에 자꾸만 떠오르는 남자가 있어요. 이런 남자들은 도대체 어떠한 매력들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면 그녀의 머릿속을 헤집고 다니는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꾸 생각나는 남자 특징 첫 번째, 유머 있는 남자. 유머 있는 남자는 여자들이 안 좋아할래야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단, 유머도 선이 중요하다는 거. 진짜 오버스럽거나 억지로 짜낸 아재 개그 같은 자기만 웃긴 유머는 유머가 아니에요. 특정 대상을 까내리면서 웃음을 유발한다거나 자신의 목소리나 불이익이 날 수 있는 요소들로 웃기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기억에서 삭제됩니다. 유머도 자연스러움이 되게 중요한데요. 말을 하다가 자연스럽게 웃겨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말을 하는 본인이 빵 터지면 안 돼요. 막상 상대방은 빵 터지지만 본인은 미소 정도? 마치 웃기라는 의도는 없었다 이런 느낌. 거기에서 여자들은 매력을 많이 느끼는 거예요. 억지로 웃기려고 하지도 않고 오버스럽지도 않은데 이 사람이 말하는 족족 재밌고 내가 웃고 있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유머 있는 남자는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고 밤에 자기 전에도 생각이 나요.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그 남자를 떠올리면서 나도 모르게 웃음이 자꾸 나온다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유머 있는 남자들은 여자의 머릿속에서 쉽게 지우지 못하고 잊지 못하는 거예요. 자꾸만 생각나는 것도 모자라서 계속 보고 싶어 할걸요? 두 번째, 눈이 자꾸만 마주치는 남자. 눈이 자꾸 마주치는 남자는 생각을 안 할래도 안 할 수가 없어요. 대학교라든지 회사라든지 카페 같은 곳에서 이상하게 눈이 자주 마주치는 남자가 있어요. 내가 쳐다보면 눈이 마주치고 또 내가 쳐다보기만 하면 자꾸 눈이 마주치고 그 사람이 날 먼저 보고 있었을 수도 있고 타이밍이 잘 맞아서 내가 쳐다볼 때 그 남자가 쳐다본 거일 수도 있고. 근데 솔직히 눈이 자꾸 마주친다고 해서 나에게 관심이 있다고 단정짓긴 어렵거든요. 하지만 뭐지? 날 왜 자꾸 쳐다보지? 관심이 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타이밍인가? 라는 이런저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모르는 사람이랑 카페에서 눈이 자꾸 마주쳐도 그날은 생각이 나는데 아는 사람이면 얼마나 생각이 날까요? 원래 시선은 진짜 잘생기거나 예쁜 사람 아니면 좋아하는 사람한테로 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계속 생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의미를 조금이라도 알고 싶다면 눈이 마주치면 피하지 말고 계속 보고 있어 보세요. 계속 주시했을 때 황급히 피한다 하면 관심이 있는 쪽에 가깝고요. 아무 표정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피한다면 관심이 없는 쪽에 가까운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세 번째, 캐릭터가 뚜렷한 남자.
캐릭터가 뚜렷한 남자가 무슨 말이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동물로 예를 들면 그 남자가 진짜 강아지를 너무 닮았어. 그리고 그 사람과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이 나 강아지 많이 닮지 않았어? 라고 질문을 해요. 그럼 그때부터 강아지를 볼 때마다 그 남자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남자가 연예인 누구를 닮았대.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닮았어. 그럼 또 TV에서 그 연예인을 볼 때마다 그 남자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연상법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특정한 캐릭터를 상상하게 되면서 그 사람의 머릿속에 깊숙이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자꾸만 떠오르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번째, 향기가 좋은 남자. 우리가 그냥 지나가면서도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향기가 좋으면 한 번 더 쳐다보게 되고 시선이 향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생전 처음 본 모르는 사람도 시선이 가는데 회사 사람 중 한 명이거나 내 지인 중 한 사람이다 하면 머릿속에 계속 떠오르죠. 그 똑같은 향을 어느 날 어디선가 맡게 되잖아요. 그럼 바로 익숙한 향인데 어디서 맡았더라? 아, 맞다. 그 사람 향이네. 라고 생각하며 바로 그 남자를 떠올리게 돼요. 그냥 바로 이거 그 남자한테 나는 향인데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사람은 원래 감각적인 자극을 받으면 사소한 것도 되게 선명하게 기억을 하기 때문이에요. 보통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향기까지 좋은데 또 마침 그 남자한테 내가 좋아하는 향기가 난다면 관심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한 번씩 마주치고 싶어 할 거예요. 그만큼 향기는 여자한테 매우 중요한 매력 포인트예요. 그렇다고 향수의 향도 엄청 강한데 과하게 뿌리고 다닌다면 여자가 여러분을 피하게 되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좀 중성적인 향이나 은은한 향을 가진 향수를 뿌리세요. 아시겠죠? 다섯 번째, 미소와 함께 자신의 힘을 보여주는 남자. 여자는 또 상대방에게 설렌다는 감정을 느꼈을 때 그 남자를 자꾸만 떠올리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무거운 물건을 옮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동료 직원이 저 주세요. 제가 옮겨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자신의 힘을 보여줘. 거기에다가 웃기까지 하네. 그날 밤 자기 전에 계속 생각날 거예요. 남녀 불문하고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지 못한 모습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거나 보았을 때 되게 매력적으로 느끼거든요. 일단 나에게 없는 힘을 보여줬죠. 거기다가 나에게 웃어주기까지 했어. 그냥 설레버리는 거예요. 회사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을 할 때도 이런 모습을 여자에게 보여준다면 되게 잘 먹힐 거예요. 이때 미소가 진짜 중요한데 눈웃음이나 그냥 살짝 미소 짓는 정도가 좋아요. 이상한 썩소라든지 의도적인 웃음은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자꾸만 생각나는 남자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들만 일상생활에 잘 활용하셔도 그녀의 머릿속에 자꾸만 떠올려지는 남자가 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 상대방에게 조금이라도 관심이 없다면 이런 여지를 주면 안 되겠죠? 착각은 자유라지만 괜히 마음에도 없는 사람에게 상처는 주지 맙시다. 아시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애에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무료 칼럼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